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양력 6월 달에 이런 일 돈복 터져요라는 그런 내용으로 특히 6월이라는 그 달의 특징에 맞게 우리가 또 아무리 바빠도 6월 달에 꼭 하면 좋은 일들 몇 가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점술과 풍수적인 견해로 6월 달은 새로운 일이나 또 새로운 창의성에서 큰 돈복이 터지는 달입니다. 새로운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은데요. 이런 새로운 일에서 바로 돈복의 씨앗이 또 함께 싹을 틔우는 거죠. 여러분들께서 이제껏 마음속에요 담아두고만 있던 그런 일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런 일들이 있다면 6월 달에는 좀 펼쳐 보이면 그런 일들이 돈복 씨앗의 파종이 됩니다. 새로운 취미라든지 또 활동이 있다면 또 아주 좋고요. 또 그런 환경에서 또 돈복 터질 기회들이 많이 쏟아지게 됩니다. 특히 6월 달에는 인간 관계망에서 큰 도움도 받을 수 있는 달이 바로 6월이죠. 6이라는 숫자의 구단 구공식의 해석에서도 이런 암시를 또 우리가 충분히 받을 수 있는데요. 사람이 내 운을 끌어주는 그런 환경을 뜻합니다. 6월에 맺어놓은 인간관계망은 그 사람의 발전이나 또 성공을 이끄는 확장성이 아주 크다고 보수합니다. 또한 개인의 창의성을 크게 높여줄 일들이 많죠. 바로 그런 일에서 또 돈복도 함께 크게 터집니다. 창의성이라는 게 나무의 성장처럼 눈에 띄게 또 잠재성을 끌어올려줄 절호의 시기입니다. 그 달이 바로 6월이라는 이야기고요. 그림이든 또 메모든 또 글쓰기든 또 예술적인 또 창의적인 그런 경험할 일들 아주 좋고요. 견학이라든지 또 전시회 참관, 이렇게 눈으로 담아두는 이런 행위도 아주 좋습니다. 긍정적인 에너지와 영감을 또 크게 자극받을 수 있으니까요. 집안 공간에서 또 이런 게 좋은데요. 자신만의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놓는 것도 재수를 크게 집으로 초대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 거실이나 방, 또 주방, 또 특정 공간에 그곳에 여러분들의 애장 물건, 애장품을 하나 두시는 거죠. 그렇게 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6월 달에는 그 공간에서 크게 불러들입니다. 집안 전체로 또 신선한 에너지를 또 확대시키는 아주 좋은 풍수 비책이 되어줍니다. 달이 6월 달이라 더욱더 좋다는 이야기죠. 오늘 소개해드린 이런 방법들을 하기에는요.